예, 박근혜 정권 들어서 여러 총리 후보자의 잦은 사퇴와 낙마가 있었고 또 임명 대신 총리께서도 직을 오래 유지하지 못한 슬픈 일들이 계속 반복돼 왔었는데요. 하여튼 이번 청문회를 통해서 황교안 후보자가 박근혜 정부의 총리 후보자가 되고 또 대한민국의 총리로서 자격이 있는지 국민의 눈높이에서 열심히 잘 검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비슷한 말의 반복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뭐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는 이제 위원회 차원에서 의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합니다만 지금 두 가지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처에서나 관련 기관은 제출하려고 하는 용의가 있으나 후보자가 제출하지 않고 막는 경우가 있고 또 부처 자체가 이제 제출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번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 병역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국민들의 의구심이 있고 특히나 두드러기라고 하는 것으로 병역이 뭐 공익근무도 아닌 병역 면제까지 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검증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병무청에서 관련한 자료를 준비했고 뭐 병적기록부나 검사기록부 등을 제출할 용의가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오늘 오전까지 병무청의 답변서는 의견은 후보자 측에서 자료 제공과 관련한 동의서를 동의해주지 않고 있다 지금 이렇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보자 개인이 뭐 재산의 어떤 아주 개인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말 그대로 이 자체는 국가기관이 가지고 있는 공문서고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료를 동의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청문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인식을 조금 후보자께서도 달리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위원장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